네, 반갑습니다. 오늘 장 마감 잘 하셨나요? 자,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 삼성중공업과 금호건설 우선주, 이렇게 우선주 두 종목을 비롯해서 우진 INS라는 종목 보시면 이 자리에서 뉴스가 나오고 굉장히 뭐 다이렉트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저는 뭐 전혀 보질 못했고요. 공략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삼진이라는 종목도 오늘 갭을 띄워서 출발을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싱스 대표적인 종목이고 과거에도 좀 부각을 받았던 종목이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장 전에 기사가 좀 쏟아지면서 스마트싱스 관련해서 좀 검색을 해보시면 삼성전자 CES, 네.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 관련된 종목, 대표적인 종목인 삼진이 시작부터 네, 좀 급등 출발을 했는데, 이것도 뭐 바로 다이렉트로 우진 아이넥스만큼 빠르게 상한가를 좀 기록을 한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한가를 기록을 한 게 희림과 이제 금호건설인데, 정말 오랜만에 이제 네옴시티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임을 줬습니다. 한미글로벌도 마찬가지고, 저는 오후장에 뭐 전혀 좀 참여를 하지 못했는데요. 희림 같은 경우도 요 구간을 좀 소화를 하질 못했죠. 잘 보시면 생명선을 뚫어주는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자, 다시 한번 암흑기 접어들더니 재돌파 흐름이 좀 나오지 않았고요. 생명선을 소화를 좀 하다가 밑으로 채했죠. 중요한 또 5일선을 위에서 밑으로 하향 이탈하면서 쭉 빠졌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부터 말씀드린 적이 없고, 이제 다시 한번 생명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체크를 좀 해보면 되겠는데, 한미 글로벌도 역시 마찬가지고, 이것도 뭐 이전에 뭐 최근에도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역시 지뢰 시그널 뜨고 기가 막히게 저항받고 쭉 빠졌는데, 그래서 마감 상황을 보고 앞으로 또 체크를 해보면 되겠다. 이제 돈이 들어오면서 이제 차트를 또 살리는 모습을 좀 보였고, 오늘 이러한 종목들이 급등을 한 데에는 두바이 뭐 투자 소식이 있었습니다. 1경 규모의 천문학적인 투자, 이런 부분들이 또 기사 나오면서 뭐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그래서 앞으로 좀 시장의 먹거리가 또 다시 한번 또 생기는가 했어요. 그런데 시간에서 지금 희림 같은 경우에 4.67% 빠졌고요. 금호건설은 7%, 장중에는 보니까 시간의 하한가까지 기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왜 이렇게 하락을 했을까? 잘 모르겠어요. 조금 뭐 유추를 해보자면 10년 동안 1경원을 쏟아붓는다라는 뉴스가 쏟아지면서 급등을 했는데, 1경원 규모의 투자가 아니라 이게 오늘 트위터를 통해서 발표를 했대요. 근데 이제 트위터에 대한 내용을 또 보면은 그 1경원을 투자하겠다는 내용이 아니라 이 2023년까지 100개의 혁신 프로젝트를 추진해서 32조 다르함, 이게 이제 약 1경원에 이르는 요 돈이 1경원이에요. 1경원에 이르는 경제 규모를 달성한다는 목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1경원에 이르는 경제 규모를 달성한다는 목표라는 부분과 1경원을 쏟아붓겠다, 1경원을 투자하겠다라는 부분이 조금 뉘앙스 차이가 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인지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가 됐던 간에 어쨌든 힘차게 이제 오후장을 좀 주도를 했던 종목이에요. 희림도 그렇고 한미글로벌도 그렇고 금호건설도 그렇고. 그래서 갭하락 출발을 하고 나서 또 이렇게 오히려 또 신규 입장에서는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좀 급등을 했었던 금호건설을 비롯해서 희림, 한미글로벌 어떤 흐름이 좀 이어지는지 체크를 해보고요. 일단은 기술적으로 차트 보면 생명선을 다시 한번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돌파를 해준 모습이다. 요 정도만 좀 체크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걸로 볼게요. 그리고 좀 미리 요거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오늘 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그 레드불 신청하셨는데 아직 뭐 아무 말씀 없으신 분들 댓글 남겨드렸거든요. 오늘 밤까지 종합을 해서 제가 뭐 최근에 또 컨디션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어쨌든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좀 꾸준하게 강의 준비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 이제 라이브 참석 인원이 지금 많지가 않아가지고 오늘 밤까지 좀 상황을 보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미리 좀 입금을 하시고 신청하신 분들에게는 뭐 제가 좀 추가적인 아무튼 서비스를 드린다거나 할 테니까 아무튼 오늘까지 꼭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미글로벌, 자, 요걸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간 간격으로 해놓고, 한 시간으로 볼게요. 오늘 매매 복귀. 예, 오늘 매매 복귀 간단하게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희림을 비롯해서 한미글로벌 매매를 했으면 기가 막혔을 텐데요. <laughs> 공략하신 분들 많이 계셨으면 좋겠고, 오늘 저는 오전에 사실상 요 종목 IS 동서 요게 어제 시간의 특징주였는데요. 요 종목을 딱 매매를 마치고 나서는 오늘 됐다 하고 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사실상 오늘 매매 좀 끝을 요 종목으로 했어요. IS 동서라는 종목으로. 일단 처음에 그날의 어떤 생명선, 시가를 돌파를 하고 눌림 자리에서 잡았다가 요 때문에 짧게 좀 손절이 됐었고요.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고 다시 한번 요 구간에서 공략해서 수익 실현해 주고요. 요 때도 한번 짧게 또 먹고 또 다시 담았다가 비중 좀 조절한 다음에 다시 공략해서 또 수익 실현, 또 추가 매수해서 수익 실현. 그래서 굉장히 좀 깔끔하게 매매가 좀 잘 됐었던 종목입니다. IS 동서. 사실 요 종목 이전에는 조금 아쉬웠던 종목이 샤페론. 어제 샤페론이라는 종목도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시간에서 올라갔던 종목이고, 이전에 요 고점을 좀 뚫고 출발할 가능성, 역시 오늘 갭이, 그죠? 시가가 요 직전에 저항을 받았던 자리를 뚫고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천천히 일단 뭐 시가를 좀 제대로 돌파를 하고 그런 모습에서 또 추가 매수를 해서 좀 대응을 해봐야지 하고 좀 아래에서도 담아냈었는데, 결국에 앞서 보여드렸던 IS 동서 같은 경우에는 그날의 시가가, 그러니까 시가가 생명선이에요. 당일 트레이딩에 있어서 저는 시가를 생명선으로 여기고 봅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어떤 중요한 라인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게 이전의 고점이 될 수도 있고요. 시가가 될 수도 있고 전일 종가일 수도 있고 뭐 지지 라인이 될 수도 있어요. 중요한 이 라인을 돌파를 해줘야죠. 밑에서 위로 상향 돌파를 하는 건 첫 번째 좀 관심 있게 체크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위에서 밑으로 하향 이탈하는 건 꼭 데이 트레이딩 뿐만 아니라 이 기준이 생명선이라고 봤을 때도 아까 이제 오늘 앞쪽에 이제 희림이라든지 설명드렸잖아요. 한미글로벌. 그죠? 중요한 제가 생명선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립니다. 요 자리를 위에서 밑으로 하향 이탈이 돼버렸어요. 중요한 생명선을. 그럼 이제 경계를 해야 될 신호가 되는 거고, 오늘 장중에 요 종목을 봤다면 밑에서 위로 상향 돌파를 해버리죠. 정말 오랜만에. 그래서 이런 건데 IS 동서는 이제 중요한 자리를 계속해서 찔러주는 모습들이 나오면서 저점은 높아지고 그런 힘이 가해졌다면, 샤페론 같은 경우는 저는 좀 미리 좀 차트 상황을 보고 요 아래에서 좀 담아갔었다가 중요한 시가를 터치를 하고 결국에 안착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지지부진하구나 하고 그냥 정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일단 또 시간에 빠졌는데 일단 5일선을 좀 벗어나기 전까지는 일단 지금 이 흐름이 5일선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보고요. 지금 5일선을 타고 가지 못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또 생명선 그 다음 자리까지 한번 열고 봐야겠죠. 일단 요 정도 하고, 그래서 샤페론이 좀 아쉬웠고요. 그 다음에 <laughs> 샤페론 천천히 본다고 제가 모아데이타라는 종목을 어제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모아데이타. 자, 모아데이타도 오늘 돌파를 했어요. 오늘 딱 레드불 검색기에 두 종목이 나왔는데, 레드불 검색기에 보시면 모아데이터랑 데이터 솔루션 이렇게 두 종목이 나와 있습니다. 레드불 검색기에 오늘 마치고도 요거 데이터 솔루션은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했고, 모아데이터도 역시 지금 두 개가 같이 움직이고 있죠. 같은 테마를 이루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모아데이터 같은 경우 데이터 솔루션도 마찬가지고요. 어제 영상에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음봉을 먹어가면 또 레드불 자리기도 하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요 시간에 또 상한가 기록했네요. 모아데이터 같은 경우는 특히 더 설명드렸죠. 요것도 생명선, 중요한 자리를 지켜야 되는 라인, 생명선을 위에서 밑으로 하향 이탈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항을 받고 그냥 쭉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제 개인들이 만들지 못하는 갭 시가가 이제 17.99% 해서 결국에 갭을 띄우고 음봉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이런 게 이제 돈 될 음봉이다, 좀 체크를 해봐야 될 음봉이다 라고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그동안 많이 올려드렸었고요. 이 자리는 레드불 수강하신 분들은 이제 알 수 있는 다음날 이제 올라가면 레드불 검색기도 좀 포착이 되겠구나, 그런 자리였는데, 그래서 말씀드렸는데, 뭐 저는 오늘 좀 매매를 못해서 이것도 좀 상당히 아쉬웠던 종목입니다. 오늘 오후쯤에 제가 좀 담아갔던 종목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에 한번 좀 보고요. 결과가 좀 나오면 <laughs> 다음에 보고, 오늘 매매를 하면서 저도 이건 틱으로 볼게요. 폭포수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저는 매매를 하진 않았는데, 웨이버스도 이제 어제, 이것도 좀 아쉬웠습니다. 네, 그죠? 어제 상한가까지 제가 좀 홀딩을 했더라면 오늘 갭을 딱 먹고 출발을 하는 건데, 자, 요거 어제 매매했던 종목인데요. 오늘 요것도 시가 위에서 막 움직이다가 저점을 빼는가 싶었는데 확 올라요. 그러면서 이전 고점을, 그러니까 폭포수는 폭포수가 어디서 주로 나오는지 아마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 있거든요. 폭포수. 대개 상승을 좀 했다가 이전에 의미 있는 자리를 고점을 살짝 뚫어주거나 돌파를 하려고 할 때 확 나옵니다. 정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웨이버스도 이렇게 돌파를 하는 흐름이 좀 나오다가 확 뺍니다. 이게 정말 분봉으로 보면은, 네, 초로 볼까요? 초로? 그죠? 몇 초 만에 <laughs> 박살이 납니다. 이런 게 오늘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제가 웨이버스를 비롯해서 SAMG엔터 같은 경우도, 요거는 이제 제가 아쉽게 좀 매매를 못했는데, 요 자리에서 한번 폭포수가 나왔어요. 요것도 초로 한번 볼까요? 초로? 그죠? 보시면은, 근데 이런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연구를 하고 통계를 쌓아 보시면, 이런 자리들은 신규로 매수를 좀, 그러니까 피해야 되는 자리들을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통계를 쌓고 연구를 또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전에 고점대를 돌파를 하려고 하다가 확 무너집니다. 저는 이제 반등을 좀 노리고 들어갔던 건데, 요것만 유일하게 가더라고요. 오늘 SMG 엔터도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먹는 폭포수가 나오고 나서 먹는 흐름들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러한 유형이었고, 성창기업지주도 요것도 이제 폭포수가 나오고 나서 SMG 엔터와 마찬가지로 좀 짧게 그냥 뭐 1% 범위 내에서 그냥 1, 뭐 길면 뭐 2% 이렇게 안쪽으로 그냥 바로 확정을 지은 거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성창기업 지주 같은 경우는 오늘 앞쪽에 고점이 아니라요. 요거는 2455원이죠. 요 일봉상의 자리가 어디예요? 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의미 있는 고점대 저항을 받고 요 구간에서 요것도 초로 보면은 더, 그죠? 몇 초 만에 박살이 납니다. 거의 뭐 10% 박살이 나요. 이게 폭포수예요. 이런 게 폭포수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천천히 천천히 자리, 좀 하락할 자리를 주고 빠지는 건 폭포수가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좀 잘 피해갈 수가 있는데, 이런 건 정말 재수가 없으면 또는 아무튼 욕 나오는 흐름이거든요. 근데 이러한 욕 나오는 흐름이 폭포수가 어떤 자리에서 어떠한 영역대에서 많이 나오는지도 공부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 피하니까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성창 기업 지주도 그렇고, 오늘 한컴위드도 요거는 어제죠. 가끔 요거는 어젠데, 그죠? 어제 제가 이제 한컴위드, 요것도 좀 오늘 아쉬웠습니다. 오늘 갭이 15%였어요. 15%. 웨이버스와 한컴위드 둘 다 아쉬웠는데, 요거는, 그러니까 오전, 요거는 오늘 흐름에서 제가 요 자리에서 한번 폭포수 때 한번 얻어 맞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가 부근에서 공략을 했다가 요 욕심을 내다가 한 요 자리에서 정리를 했을 거예요. 요 시간대가 12시 24분이죠. 12시 24분. 그죠? 12시 24분에 욕심내다가 정리를 했습니다. 이 시가 부근에서 좀 베팅을 했다가 그리고 나서 빠졌는데 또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폭포수 흐름들이 한컴 위드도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컴 위드도 폭포수가 이때 한번 나왔던 것 같아요. 이때 한번, 이때도 한번, 한 번, 두 번. 그러면서 결국에 좀 먹고 시세가 좀 이어진 케이스인데, 자, 오늘은 그래서 요 폭포수에 대해서 한번 나중에 한번 시간을 내서 한번 여러분들 또 공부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자, 잠시만요. 벌써 14분 됐어요. 일단은 희림, 휴마시스도 오늘 참 좋았는데 저는 그냥 아예 제꼈거든요. 시간외에서 급등을 했던 종목이고 시작부터 해가지고 좋았어요. 근데 결국에 이것도 시가를, 그죠? 샤페론은 쭉 빠지기만 했고, 요거는 이제 시가 위에서 계속 움직임을 주면서 급등을 했네요. 휴마시스 공략하신 분들 뭐 많이 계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또 힘차게 올라오는지.
희림과 한미글로벌 이쪽은 패스를 하고요. SAMG엔터 오늘 좀 시세를 못 먹고 뭐 정말 폭포수가 나왔을 때 이제 반등을 이용해서 짧게만 좀 매매를 했었는데 아쉽게도 요게 일단 시간이 빠졌네요. 조정이 나오더라도 요거는 뭐 차트가 강한 지금 종목이고 힘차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네, 5일선을 좀 지켜준다거나 최근에 상한가를 기록했던 라인을, 그러니까 요 캔들을 완전히 박살내지 않는 한 계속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넘어갈게요. 삼성전자 넘어가고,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지금 내일 이렇게 생명선 위로 올라오면 요때 지뢰 시그널 뜨고 반짝했다가 요게 민폐 끼치는 음봉이에요. 이런 게 생명선을 돌파했으면 지켜줘야죠. 그러면서 지키고 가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고 쭉 암흑기에 다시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제 상당히 이제 강하게 좀 올라왔고요. 내일 뭐 앞으로 생명선을 아직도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뭐 올라올지. 한컴위드가 오늘 음봉에서 돈이 굉장히 많이, 그죠? 뭐 엄청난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내일 이제 먹으면서 움직이는지 또는 시세를 줬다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요거는 일단 뭐 체크를 계속 좀 해보지 않겠나 싶습니다. 한컴위드를 비롯해서 어제 또 제가 매매를 했었던 코콤 같은 경우도 뭐 저는 시간에서 다 어제 다 챙겼었는데 오늘 코콤도 결국에는 이전에 고점 구간에서 그죠? 고점 구간에서 이제 매도세에 나오면서 이제 밀려서 마감을 했고요. 요거 오늘 단일가 지정 공시도 나왔죠. 앞으로 단일가 지정, 단일가 거래가 될 거고, DTNC도 일단 장중에 시세가 나왔던 종목이고요. 네온테크는 이제 뭐 그 드론, 뭐 UAM 관련해가지고 있는 종목 가운데서 또 내일 움직이면 레드불 시그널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체크를 좀 해볼 수 있겠고, 만약에 좀 시세가 나오지 않는다면 역시 지뢰 시그널, 생명선 시그널 요거를 잘 좀 지켜야겠죠. 요 구간을 잘 지키는 범위 내까지만 체크. 네. 그리고 나머지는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모아데이타, 제이씨현 시스템도 볼까요? 강했던 종목이니까 제이씨현 시스템도 일단 시간에 빠졌는데, 갭을 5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보면 네, 됩니다. 네, 저는 뭐 그렇게 좀 보지 않을까 싶고요. 요 구간을 소화하면서 네, 좀 이어지는지. 모아데이타 시간에서 올랐고 아까 보니까 데이터 솔루션도 올랐죠. 네, 데이터 솔루션도 올랐는데 신규 입장에서는 뭐 아쉽죠. 네, 그래서 일단 내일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레인보우도 매매를 했었는데 레인보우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오늘 공략을 했다가 레인보우도 제가 레인보우 최근에 매매를 다 못했어요. 그죠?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아쉽다. 이게 어제 흐름이거든요. 아까 한컴위드처럼 똑같이 나오네요. 제가 이제 요 자리에서 다 정리를 했습니다. 9시 48분에 가끔 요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9시 48분이면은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자, 그러니까 요 흐름을 좀 탔을 때 매매를 좀 하다가 요 자리에서 저는 정리를 다 하고 오늘 매매를 좀 마쳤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그냥 오늘 또 그죠? 제가 정리를 하고 좀 지지부진 그냥 했어요. 그리고 카운터텍 관점에서도 굉장히 좀 아쉽게 뭐 마감을 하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일단은 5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좀 뭐 계속 좀 체크, 요 정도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진이라는 종목 말씀드렸고, IS동서 오늘 가장 좋았던, 그래서 깔끔하게 매매가 됐던 종목인데, 공시가 있었고요. 공시가 있었고, 이제 장 전에도 뭐 뉴스가 있었나요? 장 전에도 이제 뭐 이런 부분들. 일단은 장중에 TMC 인수 소식 뭐 이렇게 2차전지 재활용 기업 인수 공시에 오늘 급등을 했던 종목입니다. 앞으로 좀 체크를 해보고, 오랜만에 어떤 종목이 있었죠? 성일하이텍, 이제 이름도 좀 다 잊혀지려고 합니다. 이것도 보면 이 종목명만 다를 뿐이지 뭐 돈, 뭐 속도의 차이, 뭐 시간적인 차이, 그런 것만 있을 뿐이지 한미 글로벌과 그 다음에 뭐 희림과 뭐가 달라요. 기술적으로 들여다본다면, 그죠? 그래서 성일하이텍이라는 종목도 꾸준하게 좋았을 때가 있었고, 요때 굉장히 이제 매일같이 영상으로 뭐 담아냈다면, 말씀드렸다면, 저도 매매를 하면서 말씀드렸다면, 체하고 나서 생명선 중요한 자리를 벗어나고부터 올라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결국에는 요 자리를 결과론적인 게 아니에요. 결과론적인 게 아니라 생명선이라는 기준은 그냥 제가 늘 잡고 보는 기준입니다. 결국에 요 자리를 뚫어냈으면 또 봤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 뭐 갈 자리에서 못 가고 하면 빠지는 겁니다. 요거는 뭐 어디에도 건드릴 필요가 없는 종목입니다. 여전히 성일하이텍. 이것도 대표적인 폐배터리 관련해서 맞죠? 폐배터리 관련해서 움직였던 종목이잖아요. 자, 넘어갈게요. IS동서 좋았고 앞으로 뭐 체크를 해보고요. 요게 시간이 바뀐 것 같은데요. 화일약품도 좋았는데 오늘 좀 매매를 못했던, 그러니까 요 어쨌든 생명선, 완전히 반대죠. 성일하이텍은 생명선을 저항을 받고 있었다면 요거는 계속 위에서 밑으로는 생명선을 깔고 지지를 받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모습이라면 바로 가도 뭐 좋고요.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쨌든 밑으로 생명선, 뭐 5일선 생명선 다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들을 위에서 밑으로 박살이 나는, 하향 이탈하는 뭔가 민폐 끼치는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는 체크를 하면 다 먹거리가 될 수 있다. 화일약품 나왔으니까 이제 뭐 그 밖에는 이제 제가 제약 중에서는 제일파마홀딩스, 요것도 뭐 특별강의 때 말씀드리는 맥점 라인이라든지 또는 요 앞쪽에 저항을 받았던 라인들이 있어요. 그죠? 그런 구간들을 또 지금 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 잘 소화하고 또 치고 가는지, 네, 볼 수 있는 또 카운터대 관점에서 볼 수 있는 뭐 자리에 있다. 그 밖에는 뭐 최근에 뭐 말씀드렸던 종목들이니까요. 경남제약은 아쉽죠. 일단 5일선을 오늘 좀 벗어났지만 애초에 이 종목의 맥점을 좀 지키지 못해서 조금 아쉽고, 경보제약 또 조금 아쉽고, 조금 아쉬워요. 5일선을 뭐 돌파를 하면 보는데, 네, 요 정도입니다. 요건 지대 시간이 떴네요. 그러니까 바로 빠른 시일 내로 지키고 올라가줘야 좋을 것 같습니다. 인디에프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오늘 네옴시티 두바이 그거 관련해가지고 급등 같이 했다가 시간에서 덩달아 조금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핑거스토리도 오늘 맥점이에요. 맥점. 맥점이고 일단은 내일 시간에서 또 3.50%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컨텐츠 관련해서 핑거스토리와 SAMG엔터 뭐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 미스터 블루, 네, 미스터 블루는 요거는 6% 빠졌는데 그냥 홀딩을 하고 있으면 요게 최근에 이제 권리락 요것도 좀 공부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것도 이러한 공시가 언제 나오는지, 그리고 추가 상장했을 때는 시간에서 빠지는 게 그냥 당연한 거예요. 이걸 제가 좀 미리 말씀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뭐 과거에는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뭐 노터스도 그렇고, 추가 상장, 요 날이 이제 곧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제 하락을 했던 건데, 요 정도만 그냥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핑거스토리 계속 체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뭐 그 밖에도 사실 컨텐츠 쪽에서 어제 시간에서 급등을 했던 요거는 다 갭만 띄우고 밀렸죠. SM라이프도 그렇고 SMCNC도 그렇고, 컨텐츠 쪽에서 사마 네트웍스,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생명선 뭐 이렇게 좀 대원 미디어, 요것도 흐름이 나쁘진 않죠. 그죠? 그래서 뭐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진아이엔엑스, 코콤, 제주은행, 제주은행도 오늘 좀 체결이 아쉽게 좀 안 됐었는데, 중간중간 좀 시장 지수가 안 좋아서, 근데 뭐 시원시원하게 움직임이 나왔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수익을 볼 수는 있었는데, 뭐 아무튼 아쉬웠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주은행이라는 종목, 최근에 좀 박살이 났는데 그걸 살려냈으니 다시 보는 겁니다. 제주은행. 저는 생명선 벗어나면 또 안 볼 거예요. 제주은행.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또 운이 좋게도 다올투자증권, 최근에 다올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요런 추세를 봐야겠죠. 생명선을 좀 벗어나면 또 이제 이슈 타고 움직이고 지키면서 움직였고, 지금 또 지키면서 가고 있는데 하향 이탈하는 여기서 또 민패키지는 음봉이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 그럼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그 전까지는 일단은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인데 오늘 다올투자증권의 모습이 움직임이 있었어요. 근데 요거 관련해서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 최근에도 영상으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 뉴스가 나왔을 때 요 구간에서도 뉴스가 나오거든요. 뉴스가 나오고 나서 반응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전에 중요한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또 반응이 있긴 있었는데 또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못해요. 뉴스가 나오는데. 그럼 그 뉴스가 자극적이건 아니건 간에 갈 자리에서 또 못 가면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자리에서 공략했다가 한번 챙겨주고 다시 한번 좀 담아갔었는데 뉴스가 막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의미 있는 흐름이 이어지지는 않는 모습에서 그냥 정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더니 결국에 조금 빠져서 마감을 한 모습이네요. 그래서 다올투자증권 뭐 뉴스가 나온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넷, 뭐 왜 요거는 지저분한 움직임 아니었나요? 그죠? 요거 지저분한 움직임 이런 거, 이런 흐름은 제가 폭포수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많이 말씀드리는 흐름입니다. S넷. 뭐 S넷뿐만 아니라 많아요. 아무튼 뭐 그랬고요. 넘어갈게요. 요것도 오늘 뭐 뉴스가 있었나요? S넷? 아무튼 요런 식으로 움직이는 종목은 저는 그냥 안 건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웨이버스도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요. 밑으로 이제 조정이 나오더라도 체크를 좀 해볼 수 있겠고, 그 밖에는 뭐 조이시티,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 뭐 그대로 조이시티도 역시 여기서 또 레드불 시그널 터지면서 움직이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 옵티코어도 최근에 상한가를 기록했던 종목이고 이것도 시간에 올랐거든요. 네, 지금 뭐 상한가, 요거를 이제 기준봉으로 본다면 현재는 뭐 맥점, 그리고 신규 상장주 공략범 기준을 가지고 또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들이고, 그 밖에 뭐 진 시스템을 비롯해서 요거는 시간에 빠져서 갭하락하고 요 음봉을 다 바로 먹지 않고 밑으로 빠지기만 하면 기다려야죠. 진 시스템, 뭐 샤페론, 뭐 PJ 전자도 시간에 올랐더라고요. 요것도 굉장히 좀 끼를 부리고 세력선, 뭐 레드불 이렇게 좀 그런 기준에 맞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뭐 계속 좀 들여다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밖에 한국 화장품 제조라든지 뭐 오리콤, 엘컴텍 뭐 등등 리파인, 네, 뭐 체크를 해보고 있고요. 빠진 종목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만 하고 뭐 피미스도 이제 상한가 기록하고 오늘 음봉인데 뭐 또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요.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 뭐 바로 뭐 움직일 수도 있겠고. 현대바이오는 최근에 이제 제가 요 정도 라인을 결국에 최근에 한번 그러니까 연말 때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좀 저항을 받아가고 있는데 일단은 어떻게 좀 소화하는지 좀 체크를 좀 해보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하고 오늘 이번 주 마지막 새해 첫 거래일 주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월 6일 금요일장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모든 분들 수익으로 좋은 성과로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레드불 특강 관련해서 좀 신청하신 분들한테는 이미 입금까지 되신 분들은 제가 내일 빠르게 조금 어떻게 좀 진행이 될 건지 죄송하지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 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관심 종목 포스팅, 네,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